아마 어떤 면에서는 컨버그가 자기 나름대로의 초심리학에 기존의 프로이드 이론이나 그 이후의 자아심리학, 그리고 대상관계 이론, 대인관계 이론 여러 견해들을 종합해서 본인의 임상 경험을 토대로 나름대로 초심리학을 조금 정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분은 자아심리학자이지만 대상관계 이론의 영향을 받아서 대상관계를 어떤 면에서 ego psychology 안에 대상관계를 들여옴으로써 이분은 뭐라고 주장하느냐면 본인은 ego psychology dash object relations theory라고 지금 제목에 붙이고 있죠. 그래서 자아심리학도 아니고 대상관계 이론도 아닌 이 두 개를 합친 이론을 본인은 주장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게 정신분석에 여러 학파들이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정신분석이라는 큰 나무를 이루고 있는 여러 가지들이기 때문에 어떨 때는 상충되는 부분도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정신분석 전체를 살찌우고 있는 부분들이니까 어느 것도 우리가 무시하기보다는 가능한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배울 수는 없지만 시간 나는 대로 조금씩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을 넓혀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야 서로 편견들이 사라지겠죠. 어느 하나로 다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 omnipotence로서 벗어나는데 그런 조금 더 많은 탐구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 우선 컨버그 입장은 가장 중요한 게 ego psychology하고 자아심리학과 대상관계 이론을 어떻게 융합하고 있냐면 첫 번째 본능이론부터 지금 수정을 하고 있죠. 본능이론의 그래서 dual theory라고 프로이드의 dual theory라는 게 이중 본능 이론, 성적 본능과 그리고 공격적인 본능 이 두 가지 달리 표현하면 life instinct, death instinct, 삶의 본능, 죽음의 본능, 다른 이름으로도 부르지만 이러한 우리 안에 상반되는 욕동 내지는 본능이라는 있다는 것을 전제로 인간을 이해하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그것이 있다 없다보다 이런 성향이 있는 건 사실인데 우리 인간들에게서 어떤 motivator라고 우리에게 어떤 행동을 하게 하는 가장 큰 하나의 원인이다 라고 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욕동을 잘 이해해야 된다 하는 측면에서 시작을 하고 있죠. 그렇지만 대상관계 이론은 단순하게 1인 심리학으로 인간을 이해하는 것은 어렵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나와 남과 대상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심리도 발전한다. 우리의 정신기구도 어떤 대상관계를 통해서 일어난다고 하는 점 때문에 프로이드도 원래 대상관계를 포함시키고 있었지만 이걸 철저하게 대상관계 쪽으로 본능 이론을, 어떤 분은 본능 이론 자체를 파기하기도 하고 어떤 분은 본능 이론을 상당히 수정하면서 대상관계 이론들이 발전을 하고 또 대인관계 이론들도 발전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분이 수정하고자 하는 것은 우선 역동 이론 자체는 인정을 해요. 그렇지만 거기에 우리가 본능 이론 속에는 어떤 게 있냐면 본능에는 것은 어떤 소스가 있다. 소스라고 하는 건 우리 신체 어디에서부터 말하자면 우리의 성감대 여기에서부터 신체의 근거가 있다 하는, 그리고 어떤 본능이 움직일 때는 굉장한 압박감이 있어서 우리가 마음대로 빠져나오지 못하는 힘이 있다. pressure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에임이라고 하는 것은 뭘 얻고 싶은 욕구가, 어떤 무엇을 얻을 것인가 하는 게 성숙한 사람들 경우에는 남녀 간의 결합이지만 또 유아성욕의 경우에서는 자기의 성감대의 어떤 마찰이나 이런 것들이겠죠. 각각 어떤 사람은 voyeurism은 자기가 원하는 걸 바라보는 것, 어떤 사람은 exhibitionism. 이게 그 에임이 각각 다른, 그 목적이 다른데 이러한 역동은 대부분 어떤 대상과의 관계에서 일어난 이때 오브젝트가 필요하다. 그래서 역동 이론의 아주 근간이에요. 이게 libido theory로 제가 옛날에 일기들은 한 학기를 이 libido theory만 가지고 공부한 적이 있는데 그만큼 굉장히 어려워요. 그 libido theory 자체가 여러 차례에 걸쳐서 변혁됐기 때문에 크게 봐서 역동 이론 자체가 3개 이상, 3번 이상 큰 변화가 일어나서 Freudian들도 정확하게 프로이드가 언제 한 얘기인지를 정확하게 보지 않으면 프로이드의 글 자체는 어떤 역동 이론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지, 어떤 리비도 이론을 깔고 있는지를 찾아내기가 쉽지 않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프로이드 이론 자체가 계속 변화되고 있는데 이런 어떤 고전적인 이런 개념들은 어떤 면에서는 이 컨버그는 굉장히 실질적인 사람이라 그런 건 별로 이 사람은 비중을 두지 않아요. 그런데 처음부터 이분은 대상관계와 역동은 서로 맞물려 있다고 보는 거죠. 이게 서로 분리되는 게 아니고 초기에 우리가 symbiosis라고 하는 symbiosis가 일어나는 시점이면 아주 초기 단계죠. 엄마와 아이가 하나로 같이 살아나는 이 시점에서 처음부터 어떤 욕동이라는 게 있다는, 욕동이 있는 욕동 파생물이라고 하는 것, 욕동으로부터 나오는 것. 어떨 때는 표상이라고 representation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drive representation 혹은 derivative라고 해서 파생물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그 우리가 본능이라는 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게 우리의 사람의 마음에 들어올 때는 어떤 파생물로 들어온다. 이제 이렇게 보죠. 그런데 이 욕동 파생물이라는 것이 뭔가 애매하지만 처음부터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욕동이 밑바닥에 깔려 있으면 그것이 초기에는 affect state로 나타난다. 정동의 상태. 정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affect는 정서라고 우리가 느낌 이런 거죠. 어떤 상태에 있느냐, affect state. 근데 affect state가 어떠면 원초적으로 최초의 드라이브가 있다고 하는 드라이브로부터 뭔가 오고 있다는 것을 표시하고 표상이라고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어떤 욕동이 있으면 그거 자체가 어떤 이 욕동 자체로부터 derivative 자체가 초기에는 굉장히 모호해서 이게 관념적인 것하고 어떤 정서적인 게 구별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초기에는. 그래서 affective representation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정서적인 표상하고 또 하나 ideational representation이라고 하는 건 어떤 관념적인 것, 관념적인 것과 느낌 이거 전체가 아직 구별되지 않은 이런 애매한 것이긴 하지만 이거 전체가 하나 affect state를 구성한다. 어떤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성적 욕동이나 아니면 공격적 욕동이 존재할 때 그것이 그때마다 어떤 정서 상태, affect state가 되니까 그때 이 영향 하에서 대상관계에 바로 영향을 미친다. 대상관계 자체가 이 affect state에 영향을 미친다. 그렇기 때문에 대상관계하고 이 affect state를 구별할 수 없다. 근데 affect state는 어디에서 오느냐면 결국 드라이브에서 온다. 욕동에서 온다. 그래서 두 개를 분리해내지 않고 설명해내려고 애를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결국은 이 affect state로부터 대상관계들이 이루어지는데 대상관계가 일어나면서 나중에는 이 자기 표상, 대상 표상 이런 얘기를 나중에 듣게 될 거예요.
Self representation 혹은 object representation이라는 ego psychology 쓰는 용어예요. 우리가 외부에 있는 게 아니고 자기 안에 자기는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는지 느끼는지 이런 게 표상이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대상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자기 안에 대상 표상과 대상은 여러 사람이 여러 개의 대상 표상이 있을 수 있고 자기 표상이 있는데 이 자기 표상이나 대상 표상 자체가 초기에부터 대상 관계가 있을 때 대상 관계가 그냥 아무런 전제 조건 없이 만나는 게 아니고 이미 욕동의 영향을 받고 있어서 욕동으로부터 오는 정서가 깔려 있다는 얘기예요. 정서적인 어떤 배경 속에서 대상관계가 이루어지니까 아이 안에 이미 가지고 있는 이 욕동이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Freudian 입장, 본능 이론을 버리지 않고 있다고 보여요. 그래서 엄격한 의미에서 환경론자들하고 다르다는 얘기예요. 환경론자는 환경을 중시하는데 이분은 처음부터 어떤 욕동으로부터 오는 영향을 중시하고 있기 때문에 본능 이론을 그대로 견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런 정서 상태에서 대상관계가 아이가 내면화하는 내적 대상관계가 어떤 모습으로 드러날지는 그때 가지고 있는 정서 상태에 따라서 대상관계의 질이 다르겠죠. 어떤 내용이 될지. 그 대상관계에서 자기 표상도 나오고 대상 표상도 나오는데, 자기 표상과 대상 표상 이것들이 결국은 아이가 자라면서 심리 내적 구조로 ego, id, superego로 발전한다. 이런 개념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대상관계에서 오는 발전돼 나온 어떤 이런 표상들이 궁극적으로는 심리 구조가 되면서 id, ego, superego 이런 모습으로 결말이 나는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어서 상당히 설득력 있는 어떤 이론을 세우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어떤 컨버그가 제시하고 있는 초심리학은 자아심리학과 대상관계 이론을 결합시켜서 이 처음부터 초기부터 이 두 가지 본능과 대상관계는 결국 맞물려 돌아가기 때문에 분리할 수 없다라는 이런 이론을 내세우면서 이 두 가지를 버리지 않고 함께 가지고 가고, 이분은 임상에서도 이걸 전제로 기법을 개발하고 있어요. 우리 그렇게 이해하고 그 다음으로 가보죠.